배우는 거야, 지금 배우는 거. 배우는 거야. 기술로 안 돼 또. 이번에도 기술로 안 돼. 그냥 그렇지 해봐. 어차피 한 번 갔는데 뭐 두 번 못 가냐? 한 번 갔잖아 맞고 또 가도 돼. 그렇지. 야, 아홉 번이나 열 번 한 거 똑같은 거야 간 거는. 그렇지. 그렇지. 그냥 야 이번에 맞고 또 가도 돼. 괜찮아.
준현아, 붙어서 흔들어. 왜 가만히 있어? 그렇지.
한 번 갔잖아. 또 가.
흔들면서 들어가. 붙어서.
괜찮아.
다시.
무조건 깡 있어야지.
그렇지. 그 빠지지 마봐.
기술로 안 돼. 기술로 또 갔다 갔다 갔다.
오케이. 지금 천천히. 오케이.
오!
그렇지. 붙어서 흔들어야 돼.
그렇지. 일 라운드만 해도 돼. 일 라운드만 해도 돼. 깡으로 해. 그냥 깡으로.
붙어서 흔들어.
그렇지.
뒤로 빼지 마.
기술로 안 된다, 현식아. 국가대표 출신이야.
스톱, 스톱, 스톱.
Stop, stop, stop.
일로 와.
끈 풀려 쉬어. 이때 쉬어. 다시 맞고. 십오 초 살아먹었어. 기술로 안 돼요, 현식아. 한 번 갔잖아. 또 가.
그렇지.
곽기성이 같이 깡 있어야 돼.
너무 커.
현식이도 작게 쳐.
그런 거는 네가 훨씬 낫잖아. 그럼 옳지. 어, 그래.
기술로 안 된다, 현식아. 기술로 안 된다.
좋아. 지금 짧게 치니까 들어가잖아.
야, 다음 주 한 수요일까지 쉬어도 되니까 오늘 풀로 다 빼요, 그냥. 다음 주 수요일까지 쉬어, 그냥. 뭐 체중 다 먹었는데. 아니, 시간 충분한데. 다음 주 풀로 쉬어도 되니까 오늘 힘 다 써, 그냥. 한 번 더 가, 그냥. 나 같으면 한 번 더 가겠는데. 야, 한 번 줬는데 두 번 줘, 그냥.
왜?
그렇지. 괜찮아, 또 가도 돼, 괜찮아. 마음 그렇지.
일 분. 일 분 남았어요.
단발로 하지 마.
그렇지. 계속 들어가.
단발로 끝내지 마.
나이스.
단, 지금은 단발로 끝내지 마.
아, 좋다.
네 건데.
야, 한 번 줬으면 화끈하게 한 번 더 줘. 그렇지. 그렇지. 줄 때 화끈하게 줘야지. 그렇지.
지금 레프트 너무 좋잖아. 너 라이트 어퍼잖아.
아니, 받아. 올 때 받아, 올 때 받아, 올 때 받아야지.
어, 좋아.
순발력이 다 안 돼. 기술 전체적으로 다 안 돼. 말도 안 되는 거지. 그래, 또 먹었다. 아이, 국가대표야, 국가대표. 야, 소리 내지 말고 주먹을 내. 사운드 내리고 펀치를 내야지. 그렇지. 배우는 거야. 못 잡아. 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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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구. 원투로 하면 안 돼. 거칠게.
십 초.
그렇지. 돌아가는 방향, 돌아가는 방향으로 돌아야 돼. 걸어야 돼, 후구로. 돌아가는 방향 잘 봐봐, 우리 형 선수. 우리 선배님 돌아가는 거 잘 보라고. 너 기술로, 기술로 하려고 하면 안 되는데.
십 초.